오늘 함께 나눌 성경 구절은 고린도전서 1장 12절부터 14절까지로 전에 살펴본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문제인 분당 문제의 연속선상에 있다. 12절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파당을 구체적으로 거론한다. 12절에서 거론된 파당에 대하여 13절에서는 질문 형식을 통하여 고린도 성도들을 강하게 질책하고 있다. 14절은 아마도 바울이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은총으로 고린도 성도들에게 극히 소수에게만 침례를 베푼 사실을 거론한다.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누구에게 침례를 받았는가를 통하여 스스로의 존재감을 확인했다. 그것을 통하여 교회 안에서 무리를 형성하는 기준이 되었다. 바울은 이런 행동은 교회의 본질을 부인하는 행위라 질책하고 있다. 교회의 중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가르침이어야 하기 때문이다. 복음의 본질을 벗어난 모든 교회 안에서의 행위는 교회 분란의 씨앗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이제 오늘 분석할 성경 구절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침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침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12절에 관한 여러 번역들을 살펴보면 번역 성경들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다. 첫째, 나는 바울의 것이고 나는 아볼로의 것이고 나는 게바의 것이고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둘째, 나는 바울에게 속한다. 나는 아볼로에게 속한다. 나는 게바에게 속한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다이다. 두 번역 모두 가능한 번역이다. 첫 번째 번역은 거론된 동사 현재형을 의식하여 존재론적인 의미를 강조한 번역이고, 후자는 명사 속격을 의식하여 소속감을 강조한 번역이다. 12절은 고린도 교회의 분열 또는 파당이 어떤 지도자적인 인물과 어떤 연관성이 있거나 또는 그에게 의존하는 관계임을 보여준다. 하지만 언급된 내용이 고린도 교회에 존재했던 모든 신앙 공동체의 분당들을 대변하지는 않는다. 다른 당파의 지도자들에 대한 서술들과 다른 표현인 나는 바울에 속한다는 표현에서 다른 그룹의 표현에 없는 헬라어 ἐγώ εἰμι는 현재 동사로 이 그룹의 강한 자의식을 읽을 수 있다. 이들은 스스로 고린도 교회를 처음 세운 바울을 강하게 어필하고 다른 그룹과 달리 스스로를 바울과 동일시하고 있다. 이를 통하여 그들의 존재감을 확인하려는 시도로 보인다. 이런 의도는 12절의 문장 구조에도 명확히 나타난다. 하지만 고린도전서 전체적으로 살펴볼 때 바울은 이런 방식으로 자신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다. 성도들 중 어떤 누군가 바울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는 그 자체가 고린도에서 바울의 정체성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바울의 뜻과는 정반대로 행동하고 있음을 뜻한다. 두 번째 그룹은 아볼로파이다. 사도행전 18장 24절에서 28절까지에 따르면 아볼로는 고린도에서 바울을 따랐던 교사다. 그가 학식이 뛰어나고 성경에 능통하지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의하여 복음에 대한 보다 분명한 지식으로 교정이 필요했다. 그는 바울이 뿌린 씨앗인 복음에 물을 준 사람이다. 아마도 고린도 교인들 중 어떤 이들은 지식의 상징인 소피아에 매료되어 아볼로를 그들의 새로운 복음 이해에 가장 적합한 지도자로 여겼을 것이다. 세 번째 그룹은 베드로파이다. 베드로가 고린도에 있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베드로가 자신의 아내를 데리고 여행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을 것으로 생각했다. 이들 중에는 베드로에 의하여 회심하거나 침례받은 사람들이 존재하거나 혹은 사도권에 대하여 바울과 베드로를 비교한 무리가 있을 수 있다. 마지막은 그리스도파이다. 이 그룹에 대한 해석의 어려움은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다는 슬로건에 있다. 그 이유는 첫째, 그들이 그리스도 칭호를 단지 인간 지도자들의 이름과 같은 위치에 놓는 것이다. 이런 이해는 초대교회 환경에서 불가능하다. 둘째, 고린도 교회에 속한 모든 그룹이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믿음을 동일하게 가졌을 가능성이다. 이런 상황은 성서 전체가 증거하고 있다. 셋째, 바울은 그들이 그리스도를 따르기 원했다는 것이다. 바울은 그의 모든 서신서에서 자신이나 다른 지도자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삶의 유일한 주인됨을 선포하였다. 넷째, 신약성서 어디에도 그들에 대한 분명한 기록이나 암시가 없다는 것이다. 다섯째, 13절의 수사적 질문이 이런 파당의 어리석음을 지적하는 각각의 경우이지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 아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아마도 이 그룹은 고린도 교회의 분당 어디에도 속하지 않으면서 또 다른 어떤 입장을 대변한 듯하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의 모든 분파들은 스스로를 자랑하며 나머지 사람들보다 더 우월해 보이려고 하다가 결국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지지도 못하면서 스스로 만들어낸 영적 우월주의에 빠진 사람들이다. 13절에 나뉘었느냐는 표현에서 바울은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있다. 첫째, 각각의 그룹이 그리스도를 독점하고 있다고 주장한다면 어떻게 그리스도가 성도의 인격 안에서 여러 조각으로 갈라져 있다 상상할 수 있는가? 둘째, 그리스도는 어떤 사람에게 독자적인 몫으로 주어질 수 있는가? 그리스도께서에 포함된 헬라어 관사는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의 몸이라는 암시다. 이름으로 해서 헬라어 전치사 에이스는 대격과 함께 뭐뭐 안으로 뜻으로 이해된다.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표현에는 그리스도는 성도가 들어간 어떤 영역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일어난 모든 것과 함께 인격적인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가리킨다. 침례를 받는다는 것은 세상의 통치에서 그리스도의 통치로 이전되어 그에게 복종하는 삶을 영위하는 삶을 살겠다는 선언이다. 바울은 수사학적 질문 즉 토론이나 연설의 기술을 통하여 독자 스스로의 주장의 어리석음을 깨닫게 하려 한다. 13절의 내용 전체를 살펴보면 바울은 첫째, 그리스도가 나뉘었느냐 질문한다. 둘째, 인간의 이름으로 내건 슬로건의 어리석음을 지적한다. 예를 들어 고린도 성도들 중 어떤 이들은 나는 바울의 사람 혹은 게바의 사람 등과 같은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다. 셋째, 거론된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느냐 질문한다. 이처럼 고린도 성도들은 오해하기를 누군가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면 침례받은 사람이 충성스럽게 변하여 스스로를 드리며 침례받는 이름, 곧 그 대상과 지속적인 관계 안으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중요한 모든 일을 이행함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했다. 그들은 침례의식을 이런 마술적인 힘으로 이해한 것이다. 하지만 위에서 언급했듯이 신약성서의 침례는 대중 앞에서 스스로 그리스도인 되었음을 여러 성도 앞에서 선언하는 행위이다. 초기 파피루스 기록과 더불어 여러 중요한 사본에 바울에 관한 기술에서 헬라어 전치사인 뭐뭐에 관하여의 표현인 페리를 덧붙여 분리하고 있다. 이 표현에 주목한 주석서는 없는데 이는 바울에 관한 진술과 그리스도에 관한 진술을 나누는 역할을 한다. 또 다른 점은 소수이지만 초기 사본들이 그리스도 앞에 부정어 메를 덧붙이고 있는데 이를 의식한 표현으로 보인다. 여러 학자들은 메가 필사자의 실수로 보나 중요한 사본이 증거하듯이 만일 메와 페리가 원문이라면 전체적 의미가 바뀌지는 않지만 다른 번역이 요구된다. 14절 여기에서 바울은 침례를 부정하거나 새로운 침례에 대한 신학을 세우려는 것이 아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누구에게 침례받았는가에 따라 분열되었음을 보다 구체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표현이다. 바울은 그가 침례를 준 소수의 사람들로 가이오와 16절에 거론된 스데바나 사람의 집 사람을 언급하고 있다. 스데바나는 그리스식 이름이다. 가이오는 로마서 16장 23절에 언급된 인물일 개연성이 높다. 바울 당시의 고린도 교회 안에서처럼 인물 중심의 단체 운영은 고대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 흔히 발견되는 특징이었다. 고린도 교회의 어떤 인물들은 사도적인 인물 사이에 지위 및 신분의 차이가 있다고 믿는 세속적인 이해를 가지고 있었다. 이들은 자신이 거론된 분파의 수장들로 내세워진 인물들 가운데 이 사람 또는 저 사람과 어떤 연관성을 갖고 있으면 각자에게 개인적으로 유리하다고 생각했다. 바울이 그리스보와 가이오에게 침례를 베푼 것은 바울이 침례의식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의미이며 또한 이들이 초기 고린도 성도임을 암시한다. 이 두 사람의 이름은 로마식 이름이다.
그리스보가 사도행전 18장 8절에 언급된 회당장이었다면 가이오가 그 지역의 유대인 공동체의 기도처를 헌정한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유대 공동체가 가이오에게 수여한 명예 직분이었을 것이다. 14절에서 구문상 많은 논란이 되는 것은 한글 성경에 감사하노니라는 번역의 문제이다. 헬라어 성경인 네슬 알란드 28판은 하나님께 감사한다라 표현하고 있다. 하지만 사본상의 논란이 된다는 의미에서 대괄호로 표시한다. 대부분의 영어권 번역은 후자를 선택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주류학회에서 받아들여진 사본학 이론으로는 한글 번역본이 올바른 선택을 했다 생각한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 12절에서 14절까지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가진 파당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성도가 회심하고 주님 앞에 순종의 표로 행하는 침례의식을 잘못 이해했다. 침례의식을 행하는 자와 받은 자 사이를 그리스 로마 사회의 관습인 종속적인 관계로 잘못 이해한 것이다. 또한 성도는 자신의 삶을 교회의 지도자나 환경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다. 교회 안에서 지도자 혹은 소속된 성도가 유명하거나 소속된 교회 성도 수가 다른 교회에 비하여 많다는 것은 인간적인 면에서 자랑스러울 것이다. 하지만 성도 개개인의 신앙과는 하등의 관계가 없고 역사적으로 교회 전체적인 면에서 때로는 교회를 망치는 결과를 가져왔다. 이런 세속적인 가치관에 과도한 의미를 부여할 때 성도가 이 땅에서 이루어야 할 하나님과의 인격적 성숙은 온데간데 없고 교만과 허울뿐인 세속적 가치관이 지배하는 교회와 성도만이 남게 된다. 누구로부터 침례를 받았느냐 하는 것은 성도의 성숙한 신앙을 이루기 위한 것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